안녕하세요. 은별필라테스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맨몸 운동으로 그래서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오늘 운동은 아랫배를 자극하는 운동, 그리고 옆에 라인 태를 만들어주는 옆태죠. 옆태를 사이드 이제 라인을 좀 만들어주는 운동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버티기 동작들이 많고요. 버티는 동작들은 내 몸의 속근을 좀 다져주고 아무래도 이 몸을 딱 수축한 상태로 고정을 시켜버리는 운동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라인을 만드는 데 사실 되게 몸에 좋아요. 그리고 라인을 만드는 거는 라인이라는 표현 때문에 남자분들이 뭐 패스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내 옆 복부는 많이 운동을 하지만 사실 옆에는 근육도 잘 쓸 일이 많이 없고 그래서 근육 훈련이 잘 안 되고 있거든요. 몸에 어디만 운동을 해도 되는 부분은 없고 모든 부분을 골고루 운동하는 게 좋기 때문에 남자분들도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에는 누워서 운동할 거고요. <clears throat> 누워서 다리를 뻗고 준비할게요. 사실 동작을 할 때 대부분 남자분들은 특히 다리가 잘 안 펴지세요. 아무래도 허벅지 뒤쪽 근육이 너무 짧아서 그런 분들도 있고, 생각보다 다리를 피는 이 힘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육이 그냥 뭐 많다 적다의 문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다리 힘 끝까지 펴주고 하체로 버텨주는 거 힘이 필요하고요. 점점 힘이 풀리면 다리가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끝까지 다리를 펴주는 힘, 내 다리까지 끝까지 전달해서 버텨줄 거고, 다리를 핀 상태에서 우리는 발을 펴고 좌우로 다리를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무릎을 펴고 할 거고, 이 동작을 할 때 다리 크게 하지 않고 허벅지 안쪽 바짝 붙여서 왔다 갔다 동작을 여기서만 먼저 한 세트 한번 해볼게요. 숨 뱉을 때마다 다리를 교체할 거예요. 해서 연습해보면 복부 눌러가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다리 올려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뭐 한번 풀고, 이번에 운동이 충분히 되었으면은 다리를 내리면서 아랫배까지 쓰는 동작을 할 거예요. 다리를 내리다 보면은 허리가 뜰 수가 있어요. 허리가 뜨지 않게 복부는 계속 압축을 한 상태로 버티면 되고, 다리를 많이 내린다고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복부가 버틸 수 없는 선이면은 버틸 수 있는 데까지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동작은 이 상태로 쭉 버텨서 올라오고, 코로 마시고 다리 교차할 때마다 배 확 눌러서 짧게 숨 뱉어서 하시면 돼요. 자, 10번 이것도 한 세트 해볼게요. 숨 받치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끌어안고 쉴게요. 뱉기만 하다 보면은 숨 마실 시간이 잘 없는데, 제가 숫자를 셀 때 여러분 보통 숨을 마시면 되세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이번에 이게 방금 아랫배 운동이었다면 이제 옆에 사이드 라인을 계속 운동할게요. 누운 상태에서 여기서 한쪽 다리 올리고 거기에 맞을 수 있게 반대쪽 다리도 올려줄 거예요. 동작을 할 때 자세 라인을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 어깨, 골반, 복숭아뼈까지 일자 맞춰주고 좌우 골반이 위에서 봤을 때 수직으로 맞아지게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동작을 할 때는 양쪽의 골반 정렬이 수직이 되려면 약간 허리에 손 하나 들어갈 정도의 라인을 맞춰주는 게 좋은데 그 정도 유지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일단은 가능한 범위에서 하시고 조금씩 근력을 늘려서 맞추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옆구리 살짝 떼서 자, 배 힘 주고 이 상태로 먼저 버티기만 해볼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복부 꽉 누르고, 아홉, 열, 쉬고. 이번엔 다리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아래쪽 다리 올리는 거 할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이번엔 반대쪽. 다리를 많이 올리는 게 중요하진 않고요. 많이 올리면 골반의 정렬이 계속 틀어질 수가 있으니까 옆구리 하나 손 쏙 들어갈 정도의 라인을 맞춰서 버텨주시면 돼요. 다리 버텨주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이번 다리 맞춰서 <clears throat> 올려볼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세 번째에서는 이 자리 그대로 할게요. 손은 한쪽은 팔꿈치를 받쳐줄 거고 그대로 골반 라인을 따라오게 아래쪽 다리는 구부리고 반대쪽 다리는 펴서 위에서 봤을 때 귀 거북목 안 되게 귀, 어깨, 골반, 복숭아뼈까지 일자 라인을 맞춰주시면 돼요. 좀 위로 이동할게요. 자, 여기서 허리 안 꺾이게 배 넣고 처음에 손 받치고 한번 올라와 볼게요. 그 다음에 골반 체크했으면 손 뻗어서 버티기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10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쉬고, 자, 이번에는 여기서 팔 한번 털어주고 올라온 상태에서 내려왔다가 위로 쭉 당기는 이렇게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clears throat> 팔이 계속 버텼으면은 제대로 했으면 팔뚝도 좀 자극 오실 수 있어요. 자, 충분히 쉬어주시고 동작할게요. 자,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이번 반대쪽. 원래는 동작을 실제 수업에서는 지금처럼 동작을 연속을 한쪽을 하지 않아요. 계속 한쪽만 하는 걸 좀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셔도 괜찮아요. <clears throat> 자, 저 맞춰주고 손 뻗고 10번 올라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라인 맞춰주고 세 번 더, 셋, 둘, 하나. 잠깐 쉬고 쉴 때 한번 팔 풀어주고 어깨 동작을 할 때 찌그러지지 않게 잘 맞춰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 연속 동작 해볼게요. 뻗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팔 한번 풀었다가 이번에는 오, 힘들어. 사이드, 완전 사이드 플랭크를 할 거예요. 동작을 방금 했던 동작이 어려우시면 이것만 한번 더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옆으로 누워서 이번에 좀 난이도 사이드 플랭크도 쉽게 위에 발을 앞으로 바닥 집을게요. 자, 여기서 힘 올라와서 이 상태로 버티기 10번. 하나, 둘, 셋, 넷. 호흡 길게. 다섯, 여섯, 일곱, 세 번 더, 두 번 더, 마지막 한 번. 내려오세요. 지금 저는 바닥에 쿠션이 있어서 팔꿈치가 자꾸 팔꿈치 쪽으로 무게가 쏠리는데 바닥에서 하셨다면은 좀 쏠리는 경향은 좀 없으실 거예요. <clears throat> 다리 뻗고, 다리 뻗고, 힘들다. 10번 올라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세요. <clears throat> 제대로 했으면 여기 사이드 옆구리만 아니라 팔뚝부터 겨드랑이 지나고 갈비뼈 감싸고 있는 근육 전거근 이쪽까지 다 자극 오실 거예요. 자, 이번에 아까처럼 up down 할게요. 난이도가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서 내려왔다가 up 찍는 거. 그리고 팔꿈치랑 어깨 라인 맞게 계속 위치에 맞춰주셔야 돼요. 너무 이렇게 빠지지 않게 조심해서 동작해주세요. 할게요. 아우, 힘들어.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반대쪽 버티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힘들어. 힘들죠? <laughs> 자, 지금 동작으로는 세 동작 가지수로는 세 가지 했고요. 세 가지에서 조금 동작들을 응용을 해서 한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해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카페가 개설됐어요. 그래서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는데 정확한 제가 피드백은 사실 운동하는 자세를 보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 실물로까지는 보는 게 쉽지 않으니까 영상을 촬영해서 카페에 올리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 댓글을 남겨드릴 수 있도록 또 해볼게요. 그래서 그냥 텍스트로만 남겨주실 분은 유튜브나 네이버 TV 여기 이 영상을 보시는 채널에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영상에 대해 운동 자세를 영상을 촬영해서 좀 더 정확한 피드백을 받길 원하시면은 카페에다가 네이버 카페고 cafe.naver.com 해가지고 silverstarpilates 이렇게 해서 검색해 주셔서 들어오시면은 제가 남기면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세트를 바로 시작을 할 거예요. 다음 세트는 설명을 좀 줄이고 운동을 바로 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동작 하기 전에 영상 바로 넘기지 마시고 5분 정도 쉬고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쉬는 거 없이 해도 괜찮은 체력이다 하면은 물 한 잔 마시고 바로 두 번째 세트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세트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에 누워서 있었죠? 응. 누워서 자, 이번에는 다리 쭉 뻗어서 다리를 교차하면서 운동을 할 거예요. 자, 10번 할게요. 그 자리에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잠깐 쉬고 쉴 때는 무릎 끌어안고 이번엔 다리 교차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는 거 할게요. 자, 준비하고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끌어안고 쉴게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옆으로 누워서 <clears throat> 라인 맞춰주고 홀딩, 호흡 코로 마셨다가 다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clears throat> 자, 이번엔 다리 뻗고 그대로 올리는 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이번에 위치 바꿔서 마지막 운동이 오늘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자, 다리 올려서 준비. 10번, 둘, 셋, 넷, 옆구리 조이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그럼 다리 올리는 거 할게요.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방향 두 번 바꿔서. 자, 이번에는 왔다 갔다 하면서 해볼게요. 아까 한쪽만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실제 수업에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자, 버티고 좌우 골반 맞춰주고 여기서 올라와서 버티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아래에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반대쪽 발 구부리고 뻗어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자, 아우, 정신없어. 자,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clears throat> 동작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반대쪽. 왔다 갔다 하니까 난이도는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자, 뻗고 <clears throat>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목 한번 풀어주시고. 이제 사이드, 사이드. <clears throat> 사이드. 손 뻗어주고. 무릎, 다리 피는 거였죠? 자, 여기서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조금 올라오면 어깨가 아파요. 그래서 팔 바짝 올라오셔야 돼요. 바짝. 자, 여기서 10번 올라가서 준비. 열, 하나, 둘, 또 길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힘들어. 열, 쉬고.
저는 오른쪽을 좀 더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왼쪽은 되게 쉬워하는데. 자, 저처럼 다들 근력 차이가 나요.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양쪽 근육이 완전히 100, 100 똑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다 보시면은 차이가 나는 거 느끼실 거고, 안 되는 쪽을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시는 게 근육의 밸런스 잡는데 더 좋으실 거예요. 자, 10번 바운스. 하나, 둘, 마지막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힙 쭉 올리세요. 두 번 더, 한 번 더. 쉬고. 아, 오른쪽 어려운데, 그쵸? 자, 10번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아, 몸 한번 풀어주세요. 오늘은 제가 저번 주 수목은 영상을 안 올렸는데 어깨 스트레칭하는 것 같은 거의 재활 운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하다가 저한테도 굉장히 오랜만에 운동량 정도를 채운 것 같아요. 해보고 아까 숨차. 제가 말하면서 하고 숫자를 세면서 하니까 호흡을 거의 못 마셔가지고 숨을 많이 참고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양해 많이 해주세요. 인간적이지 않나요? <laughs> 그러고 아무튼 오늘 그래서 운동에 대한 정보는 간단하게 제가 영상 설명에 항상 넣고 있고요. 영상 설명에 넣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페를 보시면은 운동 영상에 대해서 질문하신 것도 제가 좀 더 자세를 보고 체크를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왜 아픈 거죠? 이렇게 남겨주시면 사실 아픈 이유는 되게 다양하거든요. 물론 확률적으로 이럴 것이다의 추정이 거의 비슷비슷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답을 달아드리긴 하지만, 가능하면 자세를 조금 더 정확하게 보여주고 싶으시면은 영상을 찍으셔가지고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보고 좀 더 체크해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러고 또 뭐 있죠? <laughs> 오늘은 운동의 월화하는 수업의 앞부분이에요. 한 25분 정도의 수업량을 지금 촬영을 한 거고요. 나머지 수업의 뒷부분, 25분 정도의 수업량의 뒷부분은 내일 하는 영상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 영상이랑 이거 바로 다음에 올라간 영상을 연속으로 보시면 실제 수업의 50분 클래스를 따라 하시는 거고요. 50분이 정확하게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수업은 난이도를 봐가면서 좀 더 천천히 할 때도 있고 빨리 해서 좀 더 많이 할 때도 있어요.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그날의 수업 기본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여기까지 운동 영상 촬영하고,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